청년 실업, 체감은 하고 있었지만 숫자로는
지난달 청년 실업률이 15년여 만에 최고치를 찍으면서 두
청년 실업률의 비상등이 켜졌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번에는 전문가와 함께
꿀 수 있는 꿈이 없고 흔들 수 있는 깃발이 없는 그런 세대에 살고 있는 청년들은 강조 맞는 사람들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고작 들고 있는 깃발이란 취업하는 것, 미생처럼 살아남기인 것 같습니다. 대다수의 청년들은요, 연애, 결혼, 출산을 이미 포기한 3포 세대를 넘어서 취업과 주택과 인간관계, 희망, 건강, 외모까지 포기했다는 9포 세대란 얘기가 들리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목숨 하나.
졸업하는 게 사실 좀 두려웠고 내가 어떤 직업을 가져야 내가 후회가 없을 것인가 이런 게 되게 고민이 많았어.
대학 졸업 이후에 학자금 대출과 또 제가 원치 않는 빚으로 인해서 그 빚들을 갚기 위한 방법으로 한국에서는 제가 가지고 있는 스펙으로 취직하기 힘들었기 때문에 호주 워킹홀리데이를 가게 됐고, 도살장에서 제가 그 도살장이 하루에 1300마리, 1400마리의 소를 잡는 곳인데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힘들고 정말, 정말 눈물 나는.
8개월 동안 자격증도 준비하고 힘들게 120군데 정도 지원한 후에 붙었던 회사는 공연 기획을 하는 회사였는데 들어가자마자 첫 달 월급부터 delay가 되었고 결국에는 회사가 문 닫고 지금까지도 월급을 지급받지 못한 상황이었고, 그런 상황에서 굉장히 좌절감과 내가 필요한 곳은 어디인가, 나는 과연 쓸모가 있는 존재인가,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청년들이 교회에서의 좋은 신앙이 사회를 가면은 어떻게 적응해야 되고 어떻게 적용해야 될지를 몰라서 많이 무너집니다. 이것에 대해서 인생을 먼저 산 사람이라든가 사회에 먼저 접근한 사람이 방법과 실패와 그 내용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실천적으로 가르쳐 줘야지 이들이 방법을 알면서 사회를 변혁시켜요.
청년이 비전을 잃고 방황하게 되면 그 나라의 미래는 참으로 어둡고 절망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청년의 때는 소망의 때요, 모험의 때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의 때입니다. 이 나라 민족의 많은 청년들이 방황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의 청년 사역자들이 함께 모여 이 나라 민족의 청년들을 일깨우고 도전하는 청년 진로 소명 사역을 시작합니다. 저희 온누리교회는 이 사역을 축복하고 함께 격려하기를 원합니다.